안녕하세요. 멎지펭귄 홀더 여러분들, 김 대표입니다. 지금 멎지펭귄이 빨간색 선을 좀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만약에 오늘 종가 마감 자체를 이 빨간색 선 위에서 안착을 하지 못한다고 하면은 단기 추세를 이탈하면서 좀 아래로 더 빠질 수 있는 상황이에요. 제가 어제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었죠. 채널 상단부에서 매도 물량이 어느 정도 들어오니까 매수세는 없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러면서 지금 좀 위험하니까 대응을 좀 잘해보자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으로 좀 설명을 드렸었는데, 어쨌든 지금 이 빨간색 선을 이탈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은 여러분들이 조금 상승이 끝났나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멎지펭귄 차트를 보면서 여러분들한테 채널 하단부까지 조정을 받을 건지 아니면은 다시 빨간색 선 위로 올리면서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줄 건지 이거를 말씀을 한번 드릴 거고, 그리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멎지펭귄을 어디서 매수를 하면서 단기적으로 어디까지 수익을 끌고 가야 되는지 이것도 다 말씀을 드릴 거니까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 관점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제가 지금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런 걸 인증을 좀 해드려야지 여러분들이 제 분석에 신뢰가 생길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리려면 제가 지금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런 것부터 시드가 얼마인지 이런 걸 인증을 좀 해야지 여러분들이 신뢰가 좀 생길 거잖아요. 인증도 없이 제가 그냥 분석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저를 뭐 뭣도 없는 애가 나불거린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. 그래서 빠르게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좀 얻고 분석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왜 이렇게 직접 제 핸드폰을 녹화해 왔냐면요. 동영상 인증은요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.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핸드폰 녹화 영상으로까지 인증하는 유튜버는 없을 거예요. 죄다 이미지 조작해서 보여주는 거 아시죠? 저는 그런 주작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. 이렇게 동영상으로 인증 가지고 왔잖아요. 그쵸? 우선은 제가 영상 두 개를 띄워놨어요. 둘 다 오늘 촬영한 영상인데 일단 계좌 보시면 저는 꾸준히 알트코인들로 하루에 10% 이상씩 먹고 있거든요. 오늘은 골렘코인에서 제가 10% 이상 수익을 가져갔는데 제가 이 골렘코인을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렸어요. 왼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은 오전 8시 49분에 8월 10일 골렘코인 9시 이전에 자율매수 그리고 10%에서 15%에서 자율매도까지 제가 목표가까지 잡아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. 오른쪽에 제 계좌 영상은 골렘 매도하기 전에 영상을 녹화했던 거고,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종목 띡 보내놓고 무책임하게 손실 보면 나몰라라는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. 저 또한 이렇게 같이 매수를 하면서 더 신중하게 여러분들을 책임지고 있는 겁니다. 일단 문자를요 오늘만 보내드린 게 아니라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. 하루도 빠짐없이 보내드리고 있어요. 심지어 여러분들이 이거 날짜 가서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부 여러분들 수익 내드렸던 종목이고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핸드폰 녹화 영상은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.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9시 전에만 문자를 보내드리면요 아무리 바쁘더라도 9시 전에만 한번 매수하시고 10% 위에서 지정가 매도 걸어 놓는 것까지 진짜 손이 느리더라도 3분이면 돼요. 이렇게 3분만 투자하시면요, 영상 보시는 것처럼 매일매일 최소 10% 이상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. 이렇게 문자로 종목 공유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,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? 010-4410-5515 이 번호로 문자 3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문자 사이트에 저장이 되니까요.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고, 대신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 만큼 제 채널에 구독하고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10원 한 장이라도 달라고 하면요, 욕 한번 세게 하시고 차단하시면 돼요. 그런데 만약에 저보다 돈 잘 버시면은 저한테 뽀찌 좀 주셔도 되는데, 그거 아니면은 저는 돈 받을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. 직접 제가 투자하면서 돈 버는 게 훨씬 더 빨라요. 그쵸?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무료로 좀 공유해드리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참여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. 오늘 골렘코인 같은 경우에는 오전 9시가 되자마자 단 4분 만에 14%까지 상승을 보여줬습니다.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이렇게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3이라고만 남겨주시고, 그리고 이 인증 영상이 오늘 날짜가 아니라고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종목 공유를 안 해드리는 게 아니고요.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일 아침마다 이런 급등할 코인들을 찾아서 종목을 공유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바빠서 업데이트를 못하는 거거든요. 그런데 문자 보시면 실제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일매일 종목 공유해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. 그래서 인증 날짜가 오늘이 아니라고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종목 공유를 안 해드리는 게 아니라는 점 참고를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전화번호로 뭐 하는 게 아니라요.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에 저장이 되는데, 보시면은 이미 1000분 넘게 참여하고 계십니다. 여러분들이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여기에 추가만 되는 시스템이고, 여기서 전송 추가만 누르면은 쉽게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게 추가가 되니까 저한테는 하나도 어려운 게 아닙니다. 그리고 여기 발신번호 보시면은 010-4410-5515 제 번호 맞습니다. 이거를 제 다른 핸드폰 번호로 전송을 해보면요. 일단 여기 추가된 거는 삭제를 하고요. 왼쪽에 제 핸드폰 녹화 화면 띄워드릴 건데 지금 시간이 오전 10시 22분이에요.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 문자를 한번 보내보면요. 왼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은 문자 들어오는 거 보이실 거예요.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. 부담 가지지 마시고 이미 1000분이나 넘게 참여하고 계신 만큼 여러분들도 같이 참여하셔서 수익 냈으면 좋겠고요. 자, 그러면 뻣지펭귄으로 돌아와서요. 차트를 좀 확대해서 보게 되면은 우선은 제가 여러분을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빨간색 선을 지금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지금 단기적인 추세를 이탈하려는 지금 움직임이고, 우선 이거는 좀 안 좋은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일단은 일봉은 이따가 마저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거고, 1시간 봉을 먼저 보게 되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선이라고 말씀드리는 이 검은색 선을 지금 이탈을 했어요. 지지받고 반등을 한번 보여줬지만 결국에 매도세가 더 세면서 아래로 빠지고 있습니다. 그렇다는 거는 1시간 봉에서 지금 상승 추세를 이탈을 했다. 이거 지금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. 상승 추세를 이탈했다는 건 장기 추세가 하락으로 전환이 됐다는 거예요. 이 검은색 선을 이탈을 했다는 거는. 그러면서 지금 이동평균선들이 다 무너지기 일보 직전이고 4시간 봉으로 갔을 때 어쨌든 이 채널 하단부에 초록색 선이 위치해 있어요. 그래서 1시간 봉에서 장기 추세를 이탈을 한 만큼 4시간 봉에서도 어쨌든 이 중기 추세까지는 조정을 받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채널 하단부까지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은 45원 부근에 채널 하단부와 초록색 선이 겹쳐 있어요. 그래서 이 부근에서 지지를 받지 못하고 아래로 빠진다고 하면은 최종적으로 일단은 이 검은색 선까지 빠질 수가 있습니다. 검은색 선이 이제 36.5원에 있는데 일단 이 자리도 지켜주지 못한다고 하면은 결국에 이 뻣찌펭귄은 상승 추세를 잃고 계속해서 좀 빌빌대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게 될 건데, 어쨌든 여러분들이 매수를 해야 되는 타점은 어쨌든 4시간 봉에 이 검은색 선이 더 셉니다. 그쵸? 1시간 봉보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은 이 초록색 선에서 지지를 잘 받는지 안착을 하는지 이거를 좀 확인을 한 다음에 대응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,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따로 영상으로는 설명을 드리지는 못해요. 왜 그러냐면 지금 매도 물량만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지금 이 자리까지 내려왔을 때 수급이 얼마나 들어오는지 체크를 하면서 말씀을 드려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영상으로는 말씀드리기가 좀 힘듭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따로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안내를 드릴게요. 010-4410-5515거든요. 제 개인 연락처예요. 이 전화번호로 펭귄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지금 이 초록색 선에서 어느 정도 수급이 들어오면서 매도 물량을 좀 받아줄 때 그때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면 되니까, 이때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수하라고 좀 실시간으로 문자로 안내를 드린다는 겁니다. 그리고 이 자리를 이탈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까지 덜어내셔야 돼요. 왜냐면 아래로 빠질 수가 있으니까, 검은색 선까지. 그래서 제가 이런 거를 좀 종합적으로 보면서 여기서는 물량 줄일게요. 그리고 아래에서 물량 다시 잡아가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또 안내를 드릴 거고, 만약에 이 자리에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수급 들어오면 당연히 매수를 하는 거고요. 아니면은 비트코인이 무너지면서 아예 펭귄 자체가 상승 추세를 잃어버릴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런 대응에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좀 대응을 할 수 있게 문자로 안내를 드린다는 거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번호로 펭귄이라고 남겨주시고, 일단은 매수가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. 수급 자체가 여러분들이 보고 판단할 수가 있으면은 45원을 기준으로 수급이 들어온다고 하면 충분히 매수를 한번 받아보셔라. 그리고 수급이 안 들어오고 아래로 빠진다 그러면은 36.5원에서 수급 들어오는 걸 확인하셔라. 어쨌든 이 중간에 떨어지는 중간에 수급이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결국에 올라갔다가 이런 중요한 선들은 retest하러 다시 내려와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중간 가격은 여러분들이 신경 쓸 게 없고 45.3원과 36.5원 이거를 좀 기억을 하시면서 이 가격에서 수급이 들어오는 것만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면 돼요. 다른 가격은 다 필요가 없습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어쨌든 지금 좀 긴박한 상황이기 때문에 정확한 타점을 말씀드리기보다는 좀 러프하게 좀 잡아드렸어요. 그리고 매수를 하셨을 때 목표가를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냐 이거에 대해서는 우선은 어디서 매수를 하냐에 따라서 다르겠죠. 만약에 4시간 봉에서 이 초록색 선에서 매수를 진행을 한다고 하시면은 당연히 이 위에 있는 상단 채널까지 수익을 끌고 가볼 수가 있겠고 56원 부근이에요. 여기까지 끌고 갈 수가 있겠고 이 아래로 빠진다 그러면 36.5원을 기준으로 매수를 하셨다 그러면은 지금 기준에서 채널 하단부까지 수익을 한번 끌고 갈 수가 있는 겁니다. 45원까지겠죠. 그래서 매수 타점에 따라서 매도 가격도 다 다르기 때문에 이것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수 매도 타점을 다 안내로 드릴 거예요. 문자로. 그러니까 영상 길게 시청할 필요 없이 문자로 바로 받으셔서 실시간으로 좀 대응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문자를 보내셔서 실시간으로 좀 대응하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, 우선은 제가 오늘 말씀드린 부분만 좀 기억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면은 충분할 것 같고요. 지금 일단 뻣지펭귄이 이렇게 조정을 받는 거는 사이버가 기습 상장을 했어요. 그래서 유동성이 지금 사이버로 몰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 때문에 알트코인의 수급 자체가 사이버로 빠지는 것도 있습니다. 어쨌든 지금 뻣지펭귄이 단기 추세를 좀 이탈을 하면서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여기서 잘 대응을 하셔야지 물리지 않고 오히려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. 이것만 좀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